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뒤에 그 텃밭 산 쪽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두릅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두릅을 작년에 제가 뿌리를 구근을 채취해서 제가 발화시켜서 새싹이 나온 아이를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그러고요. 제가 이 아이들을 여러 가지로 줄기를 활용을 해서 제가 적심을 해가지고 심어봤는데 절대 나질 않더라고요. 마디마디 이렇게 적심을 해서 심었는데 안 나고, 이렇게 보시면 요 나무예요. 요 나무 너무 큰 가지라 제가 적심을 해버렸고요. 그리고 이 아이를 제가 삽식을 했는데 안 돼요. 절대 나올 수가 없고요. 그리고 요 이렇게 뿌리, 여기 지금 뿌리가 또 나왔죠. 이렇게 보시면 뿌리, 요 아이를 제가 한 줄기를 절단을 해서 한 5개 정도 구근을 제가 심어놨는데 올해 보니까 새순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새순도 올라오고 제가 이제 한번 파보려고요. 그래서 여기 땅에다 심으려고요. 지금 한참 이렇게 두릅이 나올 때예요. 제가 구근을 활용을 해서 심어놓은 아이, 그래서 이제 여기 산에다 또 옮길 거예요. 오, 이쁘죠? 예, 요즘 한참 이게 먹을 때고 여기가 동두천 추운 지역이라 늦게 나온답니다. 지금 막 나오기 시작이에요. 오, 이렇게 해서 제가 구근으로 새순 틔운 아이들 제가 한번 캐러 가볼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새순이 올라오죠. 제가 이 아이를 캐볼게요. 그래서 절대 줄기에서는 안 나오고, 줄기를 제가 꼽아놨던 아이들도 다 죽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뿌리 구근에서 이렇게 지금 새순이 올라오면서 옆에서 여기 두릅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 있죠. 그러니까 뿌리는 10cm로 마디마디 잘라서 심어도 돼요. 지금 여기서 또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두 개. 그러니까 이 아이를 여기 적심하고 양쪽에 적심을 해서 요거를 산속에다가 심어 놓으면, 제가 이 아이를 얼마큼 연습을 했냐면요, 한 3년 동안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큰 아이들, 저희는 이렇게 산이기 때문에 큰 아이들은 10cm로 적심을 해서 묻어놨더니 절대 나지 않습니다. 절대. 그래서 뿌리 구근을 요것도 이제 적심을 할 거예요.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10cm씩 해서 여기다 또 발화를 시켜서 요 정도 크면, 지금 제가 산속에다가 제가 심어 놓으려고 캤거든요. 요거 또 이렇게 뿌리를 활용을 해서 심어놨더니 여기 지금 올라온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새눈도 <gasps> 너무 신기해요, 여러분. 신기합니다. 저는 서울댁이라 시골에 살면서 이 아이를 한 3년 연습을 했더니 절대로 줄기에서 나오질 않고 구근 뿌리에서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
그리고 요 두릅은 채취를 이제 하시고 나서 키가 굉장히 크면 지면에서 한 50cm 남겨두고, 예, 우리 고수님들 보니까 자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예, 잘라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애기애기한 요게 두릅, 요게 이제 올라오면서 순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아이 올라온 아이는 제가 산 밑에다 심도록 하고요. 지금 뿌리가 이 아이는 굉장히 길어요. 요 구근 심어놓은 데서 이제 올라온 건데, 이 아이를 제가 10cm씩 이렇게 10에서 한 7cm 정도 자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아까우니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이 아이도 지금 새순 나온 아이 있죠. 어차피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적심을 할게요. 그리고 얘도 10cm. 그렇게 해서 이 아이는 발화를 시키고, 일단은 이게 구근에서 나오기 때문에 구근에 있는 아이들은 다 하도록 하고, 이제 요 아이만 제가, 예, 산 밑에다가 요 모아서 이제 심을 거예요. 요 아이도 심고, 여기도 뿌리 귀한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런 아이들은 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이렇게, 자, 요 아이만 갖다 심을게요. 그러니까 이게 두릅이 뿌리 구근에서 새순이 나옵니다. 그냥 뚝뚝 뿌리 잘라서 옆에다가 심어 놓으면 그냥 이렇게 어떤 고수님은 던져놓으면 나와요. 그분들은 이제 구근에서 나오는 걸 알고 저는 줄기에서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줄기에서는 저도 연습을 해보니까 절대 안 나와요. 절대. 진짜로. 근데 요거는 이제 작년에 제가 해놓은 뿌리로 이렇게 해놓은 아이가 지금 나오고 있죠. 오, 신기합니다. 여기는 저희 텃밭이기 때문에 또 내년에 나오라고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던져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뿌리가 나오면, 요것도 기니까 좀 자를게요. 진짜 연습 많이 했어요. 3년도 더 됐나 봐. 그냥 여기다 뿌리끼리 씨앗 이렇게 놓을게요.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새순 올라오죠? 그럼 여기에다가, 그럼 이제 내년에, 예, 내년에 이 아이들 잘 나오라고 이런 식으로 묻어주고, 이 아이는 산에다가 제가, 예, 삽식을 하도록 할게요. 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welcome my friend. I miss you. 두릅, 대한민국 코리아 두릅. 네, 이 아이는 두릅이고요. 지금 이제 제가 구근으로 새순 나온 거 제가, 예, 삽식을 해놨고요. 이 아이들 제가 이제 채취를 해가지고, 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좀 한 일주일 더 있어야 돼요. 일주일. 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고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I love you. 산속의 귀한 두릅 지금 이렇게 채취를 했어요. 요즘 때 요맘때 이렇게 먹는 거고, 조금 이렇게 이제 요런 거는, 예, 그래도 또 여긴 산이기 때문에 누가 또 다 따가요. 그래서 조금 애기애기한데 요 정도가 딱 좋죠, 여러분. 요거는 참두릅, 요게 참두릅이네요. 예. 그냥 건강식으로 먹는 거죠, 뭐 봄에. 감사합니다. Thank you, I love you.